안녕하십니까. 대원방송 13기 전속성우 공채에 응시하는 이다. 1번 10대 남아 연기입니다. 지금 네가 날 아주 우습게 보는데 만약에 말이야 내가 한국이 아니라 서부 개척시대에 미국에 태어났다면 어떻게 됐을 것 같아? <laughs> 분명 엄청 유명한 건맨이 되어 역사에 길이 길이 남는 서부의 영웅이 되었을 거라고. <laughs> 빵빵! <laughs> 그치만 지금은 뭐 내 실력을 뽐낼 기회가 전혀 없지. 2번 10대 남아 연기입니다.
당신들이 내 마음을 어떻게 안다고 그러는 거죠? 나한텐 없는 줄 알았던 아버지를 겨우 만났다고 생각했는데 영영 다시 못 보는 곳으로 가버렸어요. 하고 싶은 말도 듣고 싶은 말도 해드리고 싶은 것도 많았다고요. 그런데 지금 어떻게 나한테 이세님을 도와주라는 말을 할 수가 있어요? 도대체 왜 빨리 저한테 말해주지 않으셨어요? 아버지. 시끄러. 아버지는 날 버린 게 아니야. 지구의 인류의 평화를 위해 날 근육 가문에 보낸 거란 말이야!
3번 20대 여자 연기입니다. 자, 이제 됐다. 시끄럽게 구는 경찰들도 전부 사라졌고 제 방을 알려줄래요? <laughs> 실은 말이죠. 전 이 배에 타기로 결심했거든요. 응? 뭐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거 놓지 못해요? 당장 놓으라고요! 아! 가지 말아요! 돈이라면 얼마든지 낼게요. 돈이 필요 없다면 보석은 어때요? 주식은요? 필요한 게 있으면 뭐든지 줄 수 있어요. 내 말 안 들려요?
4번 20대 여자 연기입니다.
난 드디어 돈 레드피치의 정체를 알아냈다. 천홍도님, 당신에게 충성을 맹세합니다. 웃긴 모르서. 뭐야, 천홍도 그 자식. 겨우 찾아서 이제 됐다 싶었는데. 아무튼 뭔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알아내야 돼. 조명을 도난당했습니다. 그 원인을 밝혀내기 위해 당분간 휴업합니다.
뭘 그런 일로 쉬어?
이렇게 된 이상 물어볼 사람은 그 사람밖에 없어. 이봐요! 좀 나와봐요. 물어볼 게 있다고요. 저기요! 제발요! 5번 연령불명 여성 연기입니다.
8개의 문장이 이끄는 곳을 향해 아이들은 또다시 새로운 모험을 시작한다. 거대한 파멸에 대항할 힘을 찾아 모험을 떠난 그들을 기다리고 있던 것은 온천지대를 주름잡으며 횡포를 부리는 왕개굴몬 일당을 퇴치한 태일 일행. 정석 일행과 헤어진 태일과 아구몬은 디지바이스의 인도에 따라 다음 목적지를 향해 여행을 계속하고 있다. 과연 태일과 아구몬의 앞길엔 무엇이 이들을 기다리고 있을 것인가?